포천시에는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등재된 한탄강이 있습니다.
네, 이제는 한탄강 협곡이 Y형 출렁다리로 연결돼 이곳을 찾는 관광객으로 붐비고 있는데요. 권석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한탄강 협곡에 설치된 Y자 모양의 출렁다리. 지난 2022년에 착공해 1년 9개월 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포천의 명소 한탄강을 찾은 시민들은 자연과 함께 가족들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느라 시간 가는 줄도 모릅니다.
너무 멋있어요. 네, 여기 전경도 너무 좋고 다리도 너무 재밌어하거든요, 아이들이. 다른 계절에 오고 싶어요. 또.
포천에 처음 왔는데 경치도 너무 좋고요. 물도 시퍼렇고 너무 좋고 다 좋아요. 또 오고 싶어요.
총 길이 410m, 세 지역을 연결하는 Y자형 다리로는 국내 최장입니다. 어른 2,500명이 동시에 올라가도 안전합니다.
여러 가지 이렇게 길도 예쁘게 잘 만들어지고 옆에 또 이렇게 호수 같은 물도 내려가고 아주 좋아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좋은 데가 있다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곳을 찾는 관광객은 불과 2개월 만에 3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12일 국제교량 구조공학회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구조물 혁신 부문 최종 우수작으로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지난 9월 개통되어 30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다녀올 만큼 수도권 최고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은 Y형 출렁다리를 구심으로 한탄강의 더 멋진 생태 경관을 포천 시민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포천시는 주상절리 협곡과 어우러진 한탄강 일대를 수도권 최고의 생태관광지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